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. 지금 여기는 상무지구 운천저수지 공원을 한 바퀴 걸어봤습니다. 제 걸음으로 한 바퀴 도니까 이천오백오십 보 정도 되네요. 그러면 만보를 하루에 걸어야 된다면 여기 운천 저수지를, 어, 네 바퀴를 돌면 되겠습니다. 어, 이쪽에 지금 투썸플레이스 커피숍이 있는 건물이 호수 빌딩인데요. 저희 언니가 여기 앞에 SK뷰 살거든요. 언니를 기다리면서 이게 호수를 한 바퀴 걸어봤습니다. 여기, 어, 호수 빌딩은 김기채 회장님 건물인데, 어, 저기 디엘에스, 어, 거기 위에 올라가서, 어, 운천 저수지를 바라보니까 야경도 멋있고 낮에도 좀 멋있었어요. 어, 정말 이 건물 위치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앞에가 이렇게 무대도 있고, 근데 여기 지금 지하철 공사로 이게 일부 데크 진입이 안 되는 데가 있고, 또, 어, 아스콘 공사, 어, 그쪽으로 쭉 걸어봤는데요. 어, 일부 그 분수도 안 되고 그러고 있네요. 어, 지금 저기 보이는 데가, 어, 상무지구 좀 모텔촌, 모텔이 많은 곳이에요. 출장 오신 분은 이쪽에서 많이 주무시는 곳이고, 어, 저쪽이 지금 금호지구 가는 길, 어, 이쪽이 지금 언니 집 앞에, 예, 예, 커피숍이 많아요. 정말 경치 좋은 경치를 보면서 커피 마시는 거 되게 행복한 느낌이 들잖아요. 예. 언니를 한 이십 분 정도, 어, 기다려야 되니까 한 바퀴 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호수 빌딩의 일 층에는 투썸플레이스의 커피숍이 있고, 그 다음에, 어, 사, 삼 층인 것 같아요. 아트킨 기능성 속옷, 어, 매장이 이렇게 화려하게 돼 있네요. 지금 운천 저수지에서, 어, 공사 안내 이게 현수막이 붙어 있어요. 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 일 단계 건설 공사 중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까지 일부 진입을 통제한다는 내용입니다. 조, 조깅로 부분 통제, 데크 진입 금지, 또 인공섬 진입 금지, 분수 가동 중단 이렇게 돼 있네요. 어. 제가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거의 안 가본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어, 이쪽에 특히 또 초회 삼계탕, 어, 여기 분도 영광분인데, 어, 약초를 많이 넣어서 아주 건강한 삼계탕을 만들어주는 집입니다.
여기 일 층하고 이 층은 그 이탈리안 레스토랑이네요. 초회 삼계탕. 여기 많이 사계절 보양식이니까 많이 드시러 오세요. 어? 들고양일까? 야옹이? 응. 아, 내일부터네요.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데크 진입을 통제한다고 써져있네요. 오늘 한번, 오늘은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네요. 이천이십이 년까지. 여기는 카페 번호인데요. 어, 제 조카가 영광의 법성에다 커피숍을 차리면서 여기를 좋은 카페로 해서, 어, 구경 같이 왔던 커피숍이네요. 일, 이 층으로 돼 있어서 층고도 높고 되게 멋있었던 카페 번호이네요. 어. 호수를 가로지르는 데크길을 한번 걸어봤습니다. 아, 이쪽에 섬까지 한번 걸어가 볼게요. 그리고 그 아름답던 연꽃이 이렇게 저 시들어 버려서, 어, 지금은 어두움이 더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, 어, 소설이죠. 어, 물이 얼게 된다는, 얼음이 언다는 소설인데 여기는 안 얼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예전에는 수확하고, 어, 이때쯤이면, 어, 수확한 거를 나누면서 좀 행복하게 지내야 되는 그 시기인데 코로나로 거리를 두고, 어, 살게 되죠. 어, 그래서 마음도 힘들고 몸도 힘들고 이렇게 됩니다. 이럴 때일수록 더 힘내고 또 운동하면서 책도 읽고 내공을 쌓는 기간으로 삼아야겠습니다. 내일부터 저쪽에 안 된다고 하니까요. 오늘 한번 가볼게요.